나도 휴가 없는데 나 보시만 챙겨? 나는 섭섭. <laughs> 섭섭. 야 사장은 휴가 안 가냐? 왜나 보시만 나 보시만 챙기냐? 나는 나는 사장이시면 회사가 망한다고? 아니야. 아니야... 아닐걸? 아니잖아? 사장이니까 직원 챙겨야 된다고? 야 나보시! 어? 얼마나... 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 아마도

수고 많으셨습니다. 설마 저기서 사람들 만나겠어? 그죠? 내일 7시인가요? 네, 내일은 7시. 내일은 변동상 없습니다. 어허어. 사방선 사람 있다. 있는 거 같은데 뭔가 기분탓인 기분탓인가? 기분 아 음. 녕는 쟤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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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는 쟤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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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사방선이 나오면은프라울러가안 나고 프라울러가 나오면, 사방선이안 나오네? 음. 이 개뿐. 사람도 없다 사람도 없는데 자뿐이도 좋아 뭐야 와 어, 진짜 오이왜이래 뭐지? 아까 배열이 있었던 것 같은데. g o 허! Eyes on the new kill leader. I need a help up. Select the hostile spotted. <laughs> what on progress We're already on the good. Okay, okay, okay. <laughs> 아진당 황했어. <laughs> 너가 쓸 거면 아니 찍먹을 한다고요 랜덤 스쿼드에서? 아 랜덤 스쿼드 찍먹 하긴. <laughs> 아니 이거 랜덤 스쿼드에서 찍먹 청당 청당이 보는데. <웃음> 뭐지? <웃음> 랜덤 스쿼드 찍먹 당해버렸네. 허허.. 지금 <laughs> 당해버렸다. 아, 뭐야? 찍막 당해 버리네. 아 어, 이거 찍목 랜덤 스쿼드에서 당하니까 기분이 상당히 안 좋은데? 아. <laughs> 어. 어, 오케이. 랜덤 찍목 <laughs> 아, 깜짝이야. 갑자기 거기서 튀어나와. w 기 a t s that? I'm talking to you. d r o 보라색이다 미라지 방금. 잘못했던 것 같은데. 이게 뭐야? w 써 뭐해? 열렸다. 아까. 아 진짜 고마워. 엄청 고마워졌어. 혹시 누구 그사 누가 그생이야누기야누기야 이번밤 너강은 기억할 것입니다 찡먹 찡먹 페퍼 닉네임 기억해 요새 스타일 너 내가 기억했다 찡먹 너강은 기억할 것입니다 아미 찍먹을래? 소심. 찍먹페퍼. 기억한다 뭔디 뒤에 더 오겠다 이거 뭔데 혼자 네 어디 있어? 야페터 페퍼 나와! 페트 페퍼 나와라. 씨, 씨. 페터 어디냐? 야페터 나와라. 원디. 와, 아, 이거, 카빙이나, 알었으면은 이거 저거 잡는데, 프랄라랑 얼터라 못 잡네.

아올라. 행복해. 오잉. 333. 음. 세분 된대. 세분 된데 이거. 1 2 1 2을 건다고? v i 어디다 뭐야, 어디다 네 어, 뒤로 뺐네~ 이걸 뒤로 뺀다고? 열리는 애 하나랑 어, 이겼다. 이겼다. 이건 이길 수 밖에 없었죠? 야, 찍먹! 찍목! 찍먹이 나 각성시켰다, 이거. <laughs> 찍먹이 서황하서 그래, 이거. 어씨, 찍먹. 킬도 뺏어갔어. 식 찍먹에서 찍먹으로 끝났다. <laughs> 아, 너 이거 확실히 황금 가방 먹으면 1등 하, 1등은 그래도 할 만하다. 방금 황금 가방 때문에 딱 1등 각서버렸다 라라가 실드 안먹고온 것도 컸어. 아크스타 맞고 실드 안 먹어서. 아싸! 아싸! 근데 미션 못했네. 아, 스나 써야 됐는데. 음. 한판더 해야 되는데? 한판 뭘로, 뭘로 더 할까? <laughs> 오늘 아까 레이서 했고, 옥테인.